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어, 공오 학년도 동서대학교의 어, 국제학부에 입학을 해서 이천십이 학년도 국제학부 국제통상학과에 졸업을 하고, 그리고 현재는 어, 외국계 벤, 저 선박회사인 아, BEN LINE Agencies Korea라는 곳에서 외국 어, 선주의 선박 그리고 선원을 관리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사실 그 한때는 좀 부끄러웠던 타이틀이기도 했지만 현재는 어, 저를 비롯해서 어, 저희 그 선후배님들이 어, 일선에서 어, 지금 열심히 또 일도 하고 계시고, 어떤 동서대라는 어떤 학교의 타이틀을 인지를 하고 또 후배들을 또 끌어주려고 지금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점점 이제 저희 쪽 업쪽에서도 많이 그 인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고, 그래서 지금은 현재 다른 어디를 가든 뭐 동서대라는 타이틀이 오히려 더 자부심을 가지고 그렇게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첫째로는 일단 혼자만의 여행을 좀 가셨음 합니다. 보통 학교 생활이나 어, 친구분들끼리 여행 갈 기회는 많은데, 뭐 그렇다고 위험한 곳이나 완전히 모르는 곳이 아니라 혼자서 이렇게 여행을 가보는 것도 주변의 시선을 어, 생각하지 않고 또 오로지 자기만을 위해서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만의 여행을 가는 것을 좀 추천해 드리고 싶고요. 근데 두 번째로는 어, 각종 그 아르바이트나 자기가 해보지 않은 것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 그 속에서 뭔가 답을 찾고 또 그 주변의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어, 많은 것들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어, 무조건 뭐 대학생활 동안 취업을 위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반대편에서 어, 해야 될 것들을 뭐 좀 더 경험하셨으면 합니다. 어, 첫째는 건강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뭐 저도 뭐 학교 다닐 때 술도 먹고 몸을 좀 뭐 이렇게 혹사시키는 경우도 없지 않아 했었는데, 어, 건강은 진짜 이렇게 제가 일을 해보니까 건강할 때 좀 더 어, 챙겨야 될 것 같고, 두 번째로는 뭐 취업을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기 때문에 취업을 위해서는 일단 첫째는 뚜렷한 어, 목표를 가지고 어, 구체적인 좀 계획을 세워서 단계 단계 그거를 꾸준하게 실천해 나간다면 뭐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목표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